지금 이, 이 박자가 맞아?
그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학교고요. 지금 토요일인데 녹음이 있어서 왔습니다. 지금 정아가 노래를 위해서 녹음을 하고 있고, 저는 이따가 정아하고 정우하고 제가 녹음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녹음! 한번 이거를 남겨보고 싶어서 영상을 켰어요. 음악 유튜브에 올리는 거는 정우한테 한번 물어보고 가능하면 올릴게요. 저희가 다 작사, 작곡을 한 거라서 솔직히 에이아이가 좀 해준 거긴 한데, 그럼 이따 저 녹음할 때 그때 한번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꺼지지 않는 불꽃처럼 우린 서로의 심장 속에 영원히 살아갈 거야.
들어볼게요.
너무 느린데?
괜찮, 아, 내가 맞추면 돼. 괜찮아.
너를 사랑해. 차가운 비가 내려와도 꺼지지 않는 불꽃처럼 우린 서로 갈 거야.
어?
슉, 슉.
이게 일 분 걸까?
뭐하냐?
어?
우쭈쭈쭈쭈.
그거 바이브레이션 만드는 중.
정우?
아니 아니 너 말고 강세형.
우쭈쭈쭈쭈.
몰라.
우쭈쭈쭈.
정우는 지금 애쓰는 중.
좋아!
좋았어?
좋았어!
아 좋았어.
좋아. 정우님이 살려주시겠대.
야 됐다.
야, 됐다, 정우야!
남이는
이게 나야.
멋있다!
아, bending이 좀 살짝만 더 단단했으면 좋겠는데.
괜찮아. 그 내 성대를 탓해볼게 한번.
아, 아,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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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탓하지 마.
성대야.
<laughs> 성대야 괜찮니?
성대야.
성대야, 내 말을 들어. 박성대.
걱정하니까 박성대.
어, 막정하니까 일단 내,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성향으로 따라야지. 박성대.
꺼지지 않는 불
나중에 나는 내가 애 낳으면 애가 음악적으로 뭘 안 닮았으면 좋겠어.
왜?
왜? 아, 힘드니까?
어, 내가 그걸 아니까 안 했으면 좋겠어.
근데 난 내가 애 낳으면은 본인이 하고 싶으면 하, 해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해줄 수 있는 의향이 있는데 그게 음악만은 아니었으면 좋겠어. 근데 그거 알아?
난 뭐.
약간 엄마나 아빠 쪽 둘 중 누구 한 명이 음악을 한 사람이면 그 애가 음악적에 그 뭔가 좀 타고난 기질이 있어서 음악을 하겠다고 한대.
그렇지. 응, 응.
어, 그게 난가?
근데 어떡해.
맞긴 해.
하고 싶다고 하면 해줘야지.
그치.
근데 꼭 그게 음악이어야 할까?
약간 그게, 그게 있어. 이제, 뭐야, 내 자식이 만약 그런 거면.
만약에 내 자식이 연기 쪽 하겠다 이러면
아, 뭐 그러면 하라고 해야지.
음.
근데 음악 쪽은 아니야.
연기도 진짜 힘들어.
그러니까 연기도 힘든 거 아는데 그래도 음악 쪽은 아니었으면 좋겠어.
이제 음악적으로 하면, 너 그거 맞아? <laughs> 그거 맞아? 다시 생각해봐.
근데 갑자기 이제 내 딸이 또 남자친구를 데리고 왔다?
그거 맞아 이러고 있네.
근데 그 남자친구도 같은 종사자다? 그럼 난
결혼 반대야?
결혼 다시 생각해.
너 지금 그거 맞아?
너 그거 맞아.
<laughs> 너 지금 맞아?
아, 남편이 좀 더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씨,
뭐 본인이 만나고 싶다는데 어쩌겠어.
만약에 내가 여기 음악 종사자 중에서 만났어, 남편을.
응.
그런데 진짜 잘 되면 좋겠지만 안 될 확률이 좀 많잖아, 음악은.
그치.
근데 굳이 내 딸이 남편까지 그렇게, 그럼 이제 내가 약간 좀 그렇겠지.
씨, 이, 너 그거 맞아? <laughs> 너, 너 그거 맞아?
내가, 내가, 야, 너 엄마가 이렇게 살아와서 너도 지금 똑같이 엄마 보고 배우는 거야?
너 그러면 안 돼.
짱 웃기다.
바로 그냥 너 그러면 안 돼.
야, 엄마는 검사, 변호사, 의사 못 만났어. 넌 그런 사람 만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본인이 싫다는데 뭐 어때?
너무 현실적만 아니냐?
맞아.
그래, 만나야지. 본인이 좋겠다, 좋다는데, 그치?
그치.
뭐 결혼시켜야지, 뭐.
뭐 그 남, 남자가 뭐 나쁘지만 않으면 뭐
결혼시켜야지.
장가는 가야지. <laughs> 그래.
그리고 성격만 좋으면 돼.
성격만 좋으면 돼.
얼굴? 얼굴 좋아봤자 딱 삼 년 간다. 얼굴은 중요하지 않아.
야, 너 바이브레이션 장난 아니다.
성격이랑 잘 맞아야 돼. 그래야지.
그쵸.
주위 척척 맞아야지.
얼굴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
제 조선 딸내미가 잘 맞냐 아니면은 그냥 성격이 안 좋냐 그러면은 내내 쳐야지 그냥. 아, 오버됐다. 다운로.
성격은 제일 중요해. 얼굴은 그 다음에 봐도 돼.
진짜게 끝난 녹음.
근데 그 말이 있어. 그러니까 조금 옛날에 놀아본 애들이 결혼을 잘해. 그러니까 옛날에 좀 놀아본 애들이 결혼을 잘하고 못 놀아본 애들이 결혼을 못해. 왜냐면 좀 놀아본 애들은 이런저런 남자를 다 만나봤어.
그치.
근데 아예 모르고 진짜 그냥 공부밖에 모르고 그냥 순맥인 여자애들은 결혼을 못해. 남편을 잘 못 만나. 왜냐? 만나본 적이 없으니까. 이런저런 남자를.
음.
그러니까 연애를 많이 해보고 사귀라는 뜻이 그 뜻이야.
이거 그대로 내보낼게. <laughs> 이거 그대로 내보낼게.
됐다.
<laughs> 이거 그대로 내보낼게.
어,
근데 아마 나는 결혼을 그닥 잘하진 못할 것 같아. 좋은 남편을 만날 순 없을 것 같아.
왜?
나도 많이 만나본 스타일은 아니라서.
왜?
수정언니는 나도 싫어하니까 패스하고.
약간 나는 되게 의외로 그게 있어. 나 진짜 한- 꽂히면 약간 잘 그거야. 난 순정이 좀 있어.
아,
음.
순정요?
그냥 딱 그 사람한테 딱 그래서 나 나중에 약간 좀 비슷한 이미지를 자꾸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래, 이래야 돼.
그러니까 누굴 만날 때도 내가 전에 만났던 애랑
<laughs> 나 바로 바로 까야겠어.
잠깐 휴식.
너 이 자식.
아, 어쩔 수 없어서 미안해.
<laughs> 이렇게 웃기냐?
아, 뭐 너 나중에 유튜버, 너 나중에 뭐 유튜버 될 거야?
너 하고 있잖아.
<laughs> 나?
하고 있잖아.
취미로 하고 있어, 지금.
아니, 하고 있는 건 아니, 아는데. <laughs>
백만 유튜버 정세영.
그만해, 찍어!
정우 나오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알 없는 안경인데 너 써봐.
나 안경 진짜 개 안 어울려.
나도 그거 그냥 쓰고 다니는
잠깐만, 또 봐봐. 야, 봐봐. 강성 봐봐, 나.
음.
강성 나 봐봐.
똑똑해 보이는데?
어울림.
<laughs> 똑똑해 보이는데? 나 솔직히 안경은 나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이렇게 쓰는 게 훨씬 잘 어울려.
어!
이게 나 나는.
어, 아니야. <laughs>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야, 근데 이거는, 이거는 뭐 여기 제이의 눈?
제이의 눈.
아,
아, 근데 이제 진짜, 진짜 안경을 써야 될 것 같아. 나 눈이 안 좋아졌어.
왜 시력이 어, 너무 좋다.
진짜?
몇인데?
몇인데?
몰라. 근데 안 좋아졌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laughs>
나도 몰라.
모르는데, 모르는데 안 좋다고?
나도 몰라. 근데 눈이 안 보여.
아, 근데, 근데 시력은 그 보여. 내가 떨어지고 있다는 게 보여. <laughs> 어, 뭐 진짜 보여.
응.
약을 먹어, 약을.
여기 뭐라고 써져 있어?
좀 정제해주는.
왜 그 정도로 눈이 안 좋은 건가?
안 보여?
어, 잠깐만, 너 혹시 너 흐려 보이니?
많이 안 좋긴 하네.
나, 나, 나 약간 형체, 이렇게 형체는 이렇게 보이거든?
응.
근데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글자가 이렇게 있잖아.
글씨가 보이구나.
그럼 글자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약간 흐리게 이렇게 보여서
너 마이너스야?
아, 그, 야, 그러면은, 야, 그러면 너 검사를 한번 받아봐야 돼.
많이 안 좋네.
난시 뭐 그런 거 아니야?
너 마이너스야?
난시 근시.
약간 그런 것 같아. 나 원래 눈이 좋았거든.
난시?
근데 안,
음, 그럼 일단 난시 하나 생긴 건데.
나도 시력 안 좋은데.
어, 그러면?
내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야, 이 나이에 난시는.
내가 난시 구분하는 법 알려줄게.
난시용 렌즈 껴야 돼.
뭔데?
밤 때 가로등 보면은 이렇게 약간 좀 빛이 일직선으로 나간다. 난시야.
뒷반짐.
응.
나 난신가 봐.
빛이 일, 봐봐. 일직선으로 이렇게 번지잖아?
진짜? 그게 번져서 보여?
음.
난시야, 그거.
야.
근데 나 렌즈 껴도 그런데?
그러면 그거는 진짜 난시 아니야? 그것도.
맞아, 나 난시 있어.
그 너 언니 뭐야?
음. 나, 나, 나만, 나만 뭐 아무것도 없는 거야?
난시용 렌즈 꼈는데도 그래.
나도 시력 나 나도 난시 없어.
보통 빛이 이렇게 동그랗게 번져야 되는데, 그렇지.
나도 없어.
음.
이렇게 일직선으로 번지면 그건 난시.
왜 나를 난시인으로 만들어? 이 짱나는 새끼가. <laughs>
약간 안경 쓰면 똑똑해 보이는데.
지령 높은, 지령 높게.
야, 야, 너 코난이야, 코난?
아니, 꼭꼭 해야 될 거
<laughs>
야, 나 똑똑해!
있어.
이랬는데 사실 머리가 안 똑똑함.
이제, 이제 대충 꼭 해야 될 거 있어.
사십 분, 사십 분.
<laughs>
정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세요.
아니, seyoung이부터 한 거, 한다는 거 아니었어?
처음부터 해.
그니까.
아, 그래?
야, 어차피 베이스잖아.
너부터 해.
아!
야, 어차피 정우는 너 들어가나 얘 들어가나 또 만져야 돼.
아!
차라리 그럴 바엔 널 먼저 만, 만지고.
그래.
응. 상관없어.
가사지.
내 자리를 비켜주면 돼 이제.
그래, 좋아.
안경 쓰고 튠 만져.
<laughs> 야, 웃기다.
보여줘, 보여줘.
야, 귀여워, 지금.
보여줘.
아! 야 너, 야 너 되게,
야, 너 눈 동그래.
야 너 되게 새내 새내기 대학생 같아.
아, 인정, 인정.
그러니까.
야, 야, 근데, 야, 좀 괜찮아.
잘 어울리는데?
아, 그래?
잘 어울리는데?
야 너 뿔테 안경이다.
야, 너 뿔테다.
나쁘지 않아.
너 뿔테다, 야.
야, 너.
뿔테다, 야.
와, 뿔테 안경.
아, 졸라 웃겨.
너 진짜 새내기 대학생 같아.
야, 근데, 야, 근데 이거 약간 효과가, 너 눈이 더 커 보여, 이거 지금.
그니까.
아, 그래?
어. 야, 너 봐봐. 야, 너 봐봐, 니가.
야 너.
오.
오!
에, 에. 안 되네. 응? 어우, 씨, 어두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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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네. 미안해, 미안해. 다시 할게. 어, 어. 어, 잠깐만. 아, 일단 쭉 불러볼게. <coughs> 불꽃처럼 다. <coughs> 어씨, 목이 잠기는데? <coughs> 어. 응? 아니? 아, 응. 응. 사랑은 멈추지 않아. 세상. 응? 어, 오케이. 다시 할게. 불꽃처럼 떠올라 사랑은 멈추지 않아. 세상 모든 게 변해도 난 너만 사랑해, 너만 사랑해. 네. 어, 뭔가 이상. 세상 모든 게 변해도 난 너만 사랑해, 너만 사랑해. 다시 할게. 어.
그 후드를 내리면 안 되거든?
응.
너 지금 후드를 내려서 되게 먹먹한 이런 소리가 난단 말이야. 듣고 있어요?
응, 응, 응.
그래서 그 후드를 내린
아,
것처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laughs> 쿨한데?
불꽃처럼 다.
어,
그 지금 성대 접지를 한 건 느낌 있거든?
어.
근데 너가 지금 혀가 진짜 말리는 소리가 난단 말이야.
응, 응.
혀가 약간 이런 소리가 나.
음.
그래서 혀를 천장에 가져가면 안 돼.
아, 아, 어.
사랑.
사랑,
그게 혀- 혀로 닿아도 빨리 치고 내려와야 돼.
사랑, 시, 칠 뜻이.
그냥 이거 읽어봐 그대로. 불꽃처럼 타올라.
불꽃처럼 타올라 사랑은 멈추지 않아.
사랑.
사랑,
사랑.
사랑. 야, 저녁 되니까 졸라 이쁘게 나오네. 녹음을 다 못했습니다.
향이 나?
나는데?
응?
더 살짝 나.
아, 살짝 나네 꽃향기가.
응.
Oh my god.
내 여자친구.
예?
내 여자친구.
전 동의한 적이 없어요.
<laughs>
어.
의정아 귀여워.
가요?
걔 가는 거 보고 가자.
잘 가요.
그래.
윤원이
아, 윤원이.
데려가야지.
남윤아!
<laughs> 막, 야, 나 망윤원이라 들었어. 야, 나 윤원이 이름 망윤원이라 들었는데? 걔 어디 갔냐?
야, 정우야, 너 그 이렇게 이렇게 한 번만, 꽃 이렇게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아니, 나 아까 얘를 찍었어야 했는데 못 찍었어. 내가 두 손이 없어서.
이러고 있네.
와, 진짜 꽃 잘 샀다. 너무 예뻐.
꽃에 취하는데?
응, 냄새 좋아.
너무 예뻐. 근데 얘 또 어차피 얼마 못 살 거란 말이지? 그래서 얘를 말려야 될 것 같아.
불쌍해.
땅.
근데 말리면 또 말려서 꽃병에 이렇게 담아놓으면 예뻐.
야, 확실히 어두운 곳에 있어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
난 이렇게 다 가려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난 이렇게 다 가려야.
아니, 너는 귀엽잖아. 난 둘 다 아니란 말이야.
어? 내가.
왜 이러는 걸까요?
어?
지랄하고 있네, 씨.
아니야.
왜 그래요?
<laughs> 그래, 정우 참 귀, 귀엽다. 아, 그래.
와, 야, 나 타보면 안 돼요?
서로 상관.
<laughs> 말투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너.
근데 그만 알아도 오토바이 같은 거랑 똑같은 거다.
조심해야 돼, 너 진짜 탈 때.
이거 들어줘요.
말투 진짜 언제까지 그럴 건데.
근데 나 오토바이 타본 적 없는데?
그냥 내가 간단하게 알려줄게. 들고 있어봐.
응.
그러니까 그런데 어차피 여기서 탄 거는 거 아무도 몰라.
그런 거 아니지?
자, 설명해줄게.
근데.
어?
이거 땡길 수 있어.
응. 응.
알려줄게. 땡겨져 이거 이렇게.
응. 이렇게 당겨지는구나.
근데 근데 문제는 여기 영이 보면은 이거는
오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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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브레이크 어떻게 잡아?
브레이크 왼쪽.
어디, 어디, 어디?
이거야. 빨리 자전거.
이거?
어. 그 대신 오는 나도 감당은 안 돼요, 속도.
응.
너 조심해, 진짜 정아야. 조심해야 돼.
야, 나 근데.
자빠지면 안 된다. 큰일 난다, 야.
야, 이거 되게 너 <laughs> 타고 다니는 거.
너 차 조심해, 차 조심해. 차 박으면 안 돼. 큰일 난다, 너 진짜.
야, 그냥 자전거 타듯이 그냥. 진짜. 해. 진짜 자전거 타듯이.
해봐, 해봐, 해봐.
당겨봐.
야야야야야야야.
나 원래 소주 타기도 하는데 재밌어.
이걸 사서 탄다고?
아, 개 무서워.
재밌어.
이게 재밌.
무슨 동훈이 형, 동훈 타던데?
야, 얘는, 얘는 남자잖아.
어. 얘 내 거 타봤어 한번.
재밌냐, 이게?
재밌긴 해.
그때 근데 이거 그러면은 처음은 그냥 페달을 밟지 마.
뭐?
페달 밟지 마.
하지 말라고?
아, 이거 동훈 설명해 줄게. 페달 밟지 않고 그냥 그 이렇게 이렇게 그냥.
<laughs> 정아 지금 쫄았는데?
아, 찍지 마.
진짜. 근데 너 진짜 취했다, 꽃에.
진정해.
아니, 아니, 아니.
심지어 나 꽃 찍고 있었거든요?
지, 진정해. 너, 너 진,
<laughs>
나와봐, 나와봐.
너 진정해.
왜 길들이고 있어?
이거 잡으면 멈추는 거지?
이거 이거 그냥 자전거 똑같아. 이거 브레이크야.